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공동서신 일곱 권 종합 달통, 신약 공동서신, 구약 성경은 옛 언약, 신약 성경은 새 언약. 성경의 칠 대 언약, 성경의 등뼈와 같은 칠 대 언약이 있습니다. 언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약속이지요. 그 구원의 언약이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중요한 사상입니다. 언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십계명과 십자가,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십계명, 하나님의 법을 지키도록 하시는 것, 그것이 완전한 구원의 진리입니다. 어느 누구라도 예수님 십자가 없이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또 구원받은 사람이 십계명을 불순종한다면 그는 참된 믿음을 가진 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성도들 끝까지 인내하며 <coughs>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 십계명, 그리고 예수 믿음, 예수님 십자가에 대한 강력한 믿음, 십자가를 붙잡고 십계명을 순종하는 것, 이것이 인내하는 성도들의 특징이다. 이 말씀이 바로 성경을 요약하고 언약의, 성경 언약의 두 핵심을 드러낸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전체를 살펴본다면은 신약 성경은 바로 새 언약의 성취, 사복음서는 언약의 피를 준비하시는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언약의 피를 흘리시고 언약의 피를 준비하시고 하늘 성소로 들어가셨습니다. 사도행전은 새 언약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바울서신은 새 언약을 적용하는 신학입니다. 공동서신은 언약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로부터 이 구원의 언약을 보호하는 것, 그것이 공동서신의 기록 목적입니다. 요한계시록은 <coughs> 요한계시록은 언약의 대쟁투, 바로 하늘 성소에서 언약의 대쟁투를 이어가시는 예수님. 우리가 성경 달통책에서 공동서신 일곱 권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쪽 야고보서. 야고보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참 믿음이 아니다. 언약의 핵심이 십자가에 대한 믿음, 그리고 십계명에 대한 순종, 행함입니다. 그런데 이런 행함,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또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십계명을 순종하는 것은 언약에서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행함이 없는 믿음, 그건 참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참 구원의 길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야고보서는 참 믿음, 행함이 있는 믿음, 순종이 있는 믿음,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는 것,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율법 십계명을 순종하는 것이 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야고보서의 핵심 내용입니다. 베드로전서, 고난, 연단의 문제. 사탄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 우리의 구원을 망가뜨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고난을 통하여, 온갖 박해를 통하여 우리가 신앙을 포기하도록, 구원을 포기하도록, 하나님의 언약을 포기하도록 하는 것이 사탄 마귀의 책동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고난, 그리스도인은 많은 고난을 통하여 연단을 받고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우리의 신앙, 우리의 구원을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길어봐야 백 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상급을 생각하고 모든 고난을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드로 후서, 말씀에 굳게 서서 거짓 교사를 경계하라. 거짓 교사. 거짓 교사는 언약의 핵심을 잃은 자들이 거짓 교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성장해야 합니다. 은혜 안에서 성장하고 지식 안에서 성장하고 소망 안에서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고 바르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르게 알지 못하고 바르게 믿지 못하고 바르게 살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는 거짓을 버리고 거짓을 경계하고 참되게 알고 참되게 믿고 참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 일서 <clears throat> 요한 일서가 기록될 때에 예수님의 성육신을 왜곡하는 각종 이단들, 즉 그리스도가 많이 등장하였습니다. 거짓 교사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예수님, 예수님에 대하여 왜곡하고 예수님께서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임을 왜곡하는, 그것이 거짓 교사의 중요한 특징이고 바로 적 그리스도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똑바로 아는 것, 또 예수님을 통하여 삼위일체 신관에 대하여 올바르게 정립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 그래서 하나님은 빛이시요 사랑이시요 생명이시다. 이 빛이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 생명이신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사귐, 교제, 그것을 누리려면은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하여 정확하게 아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또 요한은 실제로 예수님과의 사귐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를 정확하게 알고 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하여 정확하게 알고 예수님에 대하여 정확하게 알고 예수님과 더욱 깊이 사귀는 올바른 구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 이서 사랑의 계명을 준수하면서 거짓 교사를 멀리하라. 거짓 교사. 참고 일 번에 보면 거짓 교사에 대한 태도. 거짓 교사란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다른 것으로 대치하고 또 결국 삼위일체 하나님을 부인하고 균형을 이루어야 할 진리에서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입니다. 구원의 중심이요 핵심이신 예수님의 구속사업을 반대하고 효과를 떨어뜨리는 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오직 예수님 중심의 균형을 이룬 구원의 진리를 가르치는 자가 참 교사입니다. 예수님의 구속의 완성은 죄로부터의 구원이요, 그것은 사랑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지요. 영원한 복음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공의와 자비의 균형입니다. 요한 이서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언약의 핵심, 예수님 십자가, 예수님 십계명, 이 균형을 무너뜨리면 거짓 교사가 되는 것이지요. 거짓 교사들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 <clears throat> 요한 이서 십 절에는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마라. 거짓 교사들의 영향력은 심각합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사업을 곡해하여 가르치는 그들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멸망으로 끌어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진리에 굳게 서서 거짓 교사를 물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 삼서 참교사는 환영하라. 우리가 거짓 교사는 물리쳐야 되지만은 참교사, 문제 해결과 또 선교를 위해 방문하는 참교사들과 형제들을 따뜻이 영접할 것에 관한 권면이 요한 삼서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 유다서. 유다서는 거짓 교사들의 대처함, 새 언약 복음을 보호하라. 교회 안에 슬그머니 들어온 거짓 교사들을 바르게 알고 대처하여 승리해야 한다. 거짓 교사 문제는 정말 초대교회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교회 역사 속에서 참으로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사탄 마귀는 참 진리를 전해야 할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을 들여보내서 성도들이 참과 거짓을 올바르게 판단하지 못하도록 많이 많이 노력해왔습니다. 재림이 가까워 올수록 거짓 교사들은 더욱 많이 등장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재림의 징조를 말씀하시면서 첫 번째로 말씀하신 것이 사람의 미혹을 주의하라. 사람의 미혹, 바로 거짓 교사, 거짓의 아비 사탄은 참 하나님과 대쟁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쟁투의 쟁점은 참과 거짓입니다. 무수한 거짓이 등장하였습니다. 거짓 교사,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 거짓 교회, 거짓 종교, 거짓 신, 온갖 거짓을 만들어내는 사탄 <clears throat> 마귀의 무리들. 우리는 참 진리를, 참 말씀, 참 교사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공동서신 일곱 권, 공동서신의 기록 목적은 새 언약의 복음을 보호하는 것, 거짓 교사로부터, 거짓으로부터 새 언약의 복음, 참 복음, 성경의 복음을 보호하기 위하여 공동서신 일곱 권이 기록되었습니다. 진리냐 거짓이냐.
대단히 중요한 문제이지요. 주의 형제 야고보와 유다는 야고보서와 유다서를 기록했고, 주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은 베드로 전서, 후서, 요한 일서, 이서, 삼서 이렇게 일곱 권의 서신을 통하여 진리냐 거짓이냐, 거짓 교사로부터 참 진리, 참 구원, 참 구원의 언약을 보호하도록 하기 위하여 일곱 권의 서신이 기록되었습니다. 거짓 교사, 사탄 마귀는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언약의 핵심, 바로 예수님과 십자가에 대하여 공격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똑바로 보지 못하도록 왜곡시키는 것이지. 또 하나님과 십계명을 공격합니다. 십계명을 올바르게 지키지 못하도록 십계명을 뜯어 고치고 안식일도 일요일로 바꾸어 놓고 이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참교사, 참 진리를 회복하고 성경의 바른 진리를 회복하여 가르치도록 하나님의 남은 교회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를 주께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는 참 진리교회로서 성경을 올바르게 깨우치고 성경의 핵심 진리, 바로 예수님, 십자가, 그리고 하나님의 십계명을 회복하여 온 세상 가운데 밝히 알려서 하나님의 참된 구원의 진리가 드러날 수 있도록, 성경의 핵심적인 진리가 드러나도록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재림 성도로서, 참교사로서 참 진리를 우리가 먼저 실천하고 온 세상에 전하기 위하여 우리의 삶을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공동서신 일곱 권의 말씀을 주셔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언약, 구원의 언약, 참된 진리를 보호하고 가르칠 수 있도록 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참 진리 안에서 참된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예수님 십자가를 굳게 붙잡고 하나님의 십계명을 온전히 지키며 오직 재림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이 세상에 올바른 진리를 깨우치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만 거짓된 것으로 믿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올바른 진리를 깨우쳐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복음 사업이 속히 마치고 주의 재림을 맞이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